어, 계속 웨이브만 한 거야. 언니를 제 뒷목을 쳐가지고.
무슨 일이야, 진짜.
나의 오프닝은 해장국집에서 시작된다. 어, 술을 너무 많이 마셨어. 아, 죽겠어.
어떻게 찍어, 찍어줘요?
아, 오늘 급으로 속초를 가기로 했어요.
네?
그래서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우선 해장을 하고 떠나가 볼 겁니다. 맛있어?
응, 끝.
아,
아젠주?
다들 밥은 뜨지도 않아. <laughs> 국물. 양미리. 양미리 먹으러 속초까지 가는 거 실화냐? 나 전어 구이도 너무 먹고 싶고 여기 약간 분위기가 어떤데?
완전 동명항 오징어 난, 어.
어, 맞아, 맞아. 동명항 오징어.
진짜 무조건 다 연탄 위에서 구워주는 거야?
잘 기억 안 나. 어, 어. 그랬던 것 같아.
아, 내 스타일이야. 나 노포 너무 좋아. 바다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거야?
에서 먹었었는데 나는
어머, 내 스타일이야.
술 두 병 각이다.
<laughs> 해산물 포차 그런 느낌이야?
있는 그런 느낌이야. 어, 어, 어. 장난 아니죠.
속초에 그런 데가 있었나?
이 사람들 나랑 너무 잘 맞네, 아주 마음이. 어, 라면도 끓여줘. 거기.
아니 근데 진짜 이 킬로그램 각이다 내가 보기엔.
어.
아, 나, 야,
얘 귀엽다. 나는 지푸라기가 이렇게 있는 줄 알았어. 쟤 진짜 귀엽다.
귀엽지?
있는 거 다 먹을 것 같아.
많이 담기 무섭단 말이야.
뭐 살 거야? 나는 참이슬.
나도 참이슬 먹을래, 오늘은. 두 병만 사.
아, 뭔 소리야.
알았어. 아, 네 병씩은 아니야.
아니야.
네 병, 네 병.
일 박 이 일인
남으면 가져갈게.
만두 이런 거 먹을까?
과자는 안 사?
과자 살까? 과자 언니 하나 골라.
사서 상쾌한 애였구만.
언니
Oh my god. 좋아, 돌아가. 어머, 어딜 어딜 막 가네? 어라, 시아가 왔어. 시아가 왔어. 시아가 왔어. 어디가? 아, 나한테 오는 줄. <laughs> 친구네? 똑같이 생겼는데? 들어가. 친구다. 친구. 어머. 나 검은 폼에 저렇게 긴 거 처음 봐. 언니 엄마 집 같아 뭔가. <laughs> 언니 엄마네 집 놀러 온 기분. 진짜 급하게 예약해서 <laughs> 여기밖에 강아지가 가능한 펜션이 <laughs> 여기밖에 없어. 강아지 그냥 이렇게 마당에 풀어놔도 된대요. 그래서 뽀롱이 계속 밖에서 놀고 있어. 마당이 엄청 넓어가지고. <laughs> 너가 제일 신났다. 어이, 착해. 호랑 좋아?
야, 우리 각자 침대 쓰면 되겠네.
그래.
잘 됐구만.
잘 됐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와우. 술, 술, 술 냉장고에 넣어야 돼. 와, 이 식탁에서 술 먹으면 진짜 잘 들어갈 것 같아. 진짜 금이네.
여기 과거에 머물러 있는 곳이.
어. 할머니. 와우.
네.
우리 엄마가 펜션을 열면 진짜 이럴, 이럴 것 같아. 어.
이런
여기 와서도 러브캡처 과몰입 중.
너무 눈에 보이지 않았어요? 티가 날 정도. 티가 났었죠.
저는 특히 윤정우 씨가 머니캐쳐였잖아요.
티비에 소주 먹는
아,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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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반전이었어.
그리고 직업까지 속이셨잖아요.
이렇게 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근데 그 이유가.
오십오 킬로그램처럼 나와.
오십오 킬로그램? 아, 노래부터 내 스타일이야. 아! 아, 대박이다. 그, 진짜 언니 저기 연탄불에 구워 먹어. 셀프로. 소주 달려. 술 여행이에요. 술 여행. 너무 좋아. 이렇게 이런 게 서울에 있었으면 진짜 잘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속초의 맛에 맛 때문에 오는 거죠? 저 아저씨 옆에서 댄스 한번 쳐봐야지. 난 유튜버니까. 어르신.
어, 저 반정아. <laughs>
오늘도 시작해봅시다. 예! 너무 좋아요. 이렇게 바다 보면서 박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밖에서 술 마시는 거.
음, 우리 냉장고에
대박 사건. 대박. 이게 양미리인가 봐. 이게 양미리인가?
어.
어. 도루묵, 가자미. 우와. 헉, 진짜 맛있겠어.
표정 봐.
아니, 이게 분해가 되네.
오, 맞아. 그래서 진짜 잘 구워야 되더라고.
일 년에 한 번 나와요?
겨울에만 나고.
어.
십이월 달 달 돌려가면서 뜯지 마시고.
어려워. 야, 알거. 어?
알 있어?
응, 너무 맛있어. 와.
잘 찾으면.
응. 와, 진짜 맛있다. 나 생선구이 진짜 좋아하거든.
음, 진짜 맛있지.
음, 너무 맛있는데? 내 스타일인데, 완전?
뭔가 약간 이맘때쯤에는 속초로 와야 돼.
음. 근데 이거 가시 있는 거 못 먹는 사람 못 먹겠다.
그지 않았나? 음.
짜잔, 반가워, 반가워.
아, 내 스타일.
어제도 먹었는데 그렇게 존맛이야? 또 오늘도?
음.
또 다행이다, 다들 잘 먹어가지고. 나의 추천.
너무 맛있어.
나의 양미리를 좋아해주는.
맛있다.
응.
갈치랑 이제 막 그런 거랑 또 다른 맛이야.
그지?
전어보다 맛있다.
응.
깜빡깜빡 깜빡이는
노래방 가야 돼.
음, 음.
진라면 매운맛?
진라면 매운맛 같은데?
음, 그런 것 같기도. 어, 그런 것 같아.
바다를 보면서.
바리바리 에브리바디.
음.
<laughs> 잔 드세요.
짠.
짜라짜라짠.
음. 아.
세 번.
아, 너무 맛있어.
영혼이 없어갖고
어디 갈 건데?
너무 맛있겠는데요?
어.
오독오독 씹히냐.
오, 도치알이 뭐지? 도치알? 도치가 진짜 이렇게 생겼어. <laughs> 먹어보자.
난 너무 맛있겠다.
음!
음, 약간 김치찌개?
어, 김치찜 같아.
음. 소주 자라자라자.
아, 아,
잔을 드시고요.
어. 하나만 있으면 술 세 병 각이다, 세 병 각. 그럼 제일 술 땡길 때가 언제야?
나 다이어트 할 때.
아, 나 집에서 약간 심심하면은 아, 술이나 한 잔 마실까?
맞아. 어, 그리고 나는 집에서 심심한데 다이어트 하는데 티비에서 술 먹는 거 나올 때.
어.
<laughs> 다이어트를 반복하니까 식탐이 너무 생긴 거야.
어, 음, 음, 맞아.
너무 좋아. 나는 진짜 어렸을 때 난 술 먹어도 안주 안 먹어. 근데 이제는 취하면 막 눈가 뒤집고 흡입하니까 이게 진짜 어, 망막에 어,
맞아. 절제를 못해. 안 박, 어. 폭식은 진짜 다이어트에서 오는 거야.
이십 대 때 너도 그러고 막 우리 그렇게 안 먹었던 것 같아.
응. 오징어회 하나 시켜 먹고 소주 계속 하고 꼬막 하나 시켜 먹고.
어, 시켜놓고 어, 계속 먹고 계속 먹고 이랬는데
아니, 지금 꼬막 꼬막 먹지, 매운탕 먹지, 라면 거기다 말아 먹지.
그럼 집에 가서 또 먹지.
다이어트 때문에 이게 다.
처음 먹어봐요.
내가 또 연습생 썰로 되게 유명하지. 내가 열아홉 살 때 연습생을 했는데 그러니까 얼굴을 보고 뽑힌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에. <laughs>
열아홉 살 때 너가?
괜찮았어. 인지도 때문에 뽑혔나 보다, 그러면.
어?
근데도 약간 싸이월드 쪽지 같은 걸로 온 거야. 연습생 해볼 생각이 없냐고. 그런데 어? 솔깃 재밌겠는데? 이러고 나는 또 새로운 도전이잖아. 바로 하겠다고 했어. 그래서 연습을 했는데 내가 처음에 춤을 배웠는데 진짜 너무 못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한 세 달을 배웠는데도 골반 돌리는 것만 시키는 거야 계속. 그리고 애들은 다 안무 배우고 하는데 아 이제 나도 춤을 배울 수 있겠지 했는데 거울을 잡고 계속 웨이브만 한 거야.
어, 잘한다. 잘한다.
그지?
어.
이렇게 춤을 겁나 했는데도 안 되는 거야. 춤이랑 노래랑 연습을 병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무슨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노래도 안 되지 않았어?
주간마다 시험 보고 막 이런 테스트가 있었거든. 그래서 막, 네, 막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진지하게 듣더니 넌 랩을 해라. 이러는 거 나한테. <laughs> 노래가 너무 <laughs> 안 되니까.
랩이 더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랩을 겁나 연습했어. 막.
진짜?
또, 아, 지금 내가 따라올게.
해봐, 해봐. 해봐.
<laughs> 그 담당자가 있었거든. 그러니까 그냥 노래를 해라. 내가 근데 포기를 잘 안 하잖아. 나 그래서 쇼핑몰도 진짜 오래 했잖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이건 아닌 것 같은 거야. 그리고 숙소 생활이 좀 안 맞았었어. 그때도 눈치가 겁나 없었거든요. 내가 왕따인데 왕따인지 모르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언니 뭐 오늘 밥 뭐 먹을까? 아 오늘 나 엄마가 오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아 나 오늘 뭐, 뭐 약속 있어 이랬는데 혼자 밥 먹고 지나가는데 셋이서 밥 먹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마상 겁나 받아가지고 대표님 저 좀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맞다. 나가라. <laughs> 그래서 어 알겠다고 나갔지. 하늘하늘을 차렸어. 그래서 한 육 개월은 했을걸?
그러니까 얼마 기간 동안이야?
우와, 진짜 길게 했었다.
숙소까지 이렇게 팔자로 이렇게 돌리는
오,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하잖아, 언니.
네? 격자? 벌써 여기서 다, 여기서만 다섯 병을 먹었어.
아니, 그니까.
우리 이거 먹고 지금 숙소 가서 네 병을 더 먹어야 된다는 게 진짜 핵소름.
야, 진짜 네 병은 다 못 먹어.
언니를 재우자. 뒷목을 <laughs> 쳐가지고.
그러니까 혈자리 공부 좀 해야겠어.
어. 뒤에 배경이 진짜
이 옛날 느낌?
황정민이 술 여행 갔던 거 알아? 우정여행?
아, 아, 어, 조승우랑,
<laughs> 어어,
근데 나,
조승우랑.
조승우랑.
아,
하리보.
어, 오빠가 나 요거 끼워줬었어, 손에.
그럴래?
그래서 내가
진짜 듣기 싫다.
아 진짜 뭐든지 다 자기 얘기로 돌아가 언니.
그래, 어떻게 그래.
<laughs> 그래, 아
진짜, 어, 예.
예.
잘하자.
아, 이제 소주 맛도 안 나.
이렇게 얘기해. 물이야? 나도 그 시작이야.
어. 진짜 상대해주기 힘들다 이런 표정이야. 뽀롱아, 뽀롱. 아 진짜 징글징글하다 이 술꾼들 <laughs> 이런 느낌이야.
저렇게 울당.
이 나랑 어울린다고 이게?
응.
어떤 게?
지금 너 머리? 옆으로 돌려봐.
언, 언니 머리는 지금 조선시대야.
옆으로 돌려. <laughs> 그니까 너 머리 돌려봐.
<laughs> 즐거웠나요? 뽀롱 강아지. 일로 오세요. 가자. 장산리 진미 동치미 메밀국수.
고소한 냄새나, 그치?
음, 이건 다이어트 식품이잖아.
어, 맞아. 도토리묵은 다 다이어트 식품이야.
그래, 아까 감자전 안 시키고 도토리묵 시켰어.
나 바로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막걸리 가게인데?
네.
네. 옛날 두부.
음, 두부 좋아해.
나도.
두부랑 계란.
다이어트 음식만 좋아하네.
음,
나 막걸리 먹고 싶어, 나는.
진정한 술꾼 도시 여자들이 되는 거야.
와.
너 왜 이렇게 얌전하니?
얌전해요.
좀 나와서 돌아다녀야지.
<laughs> 동치미 육수를 이렇게 부은 건가 봐. 우와, 진짜 맛있겠다. 찐이다, 찐. 와. 와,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되게 미래 도시 같아.